안녕하세요. 좋은예감티비의 최미영 강사입니다. 저는 오늘 광양장애인복지관 유튜브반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키네마스터로 동영상 편집 제작 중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예감티비의 최미영 강사입니다. 저는 오늘 광양시 장애인복지관 유튜브반 선생님들과 함께 즐겁게 크로마키 촬영 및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광양장애인복지관 유튜브반 선생님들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광양복지관을 다니고 있는 영원입니다. 저는 음, <clears throat> 게임 방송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나 오버워치 등등 음, 배틀그라운드나 네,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뭐 실력은 안 좋지만 어, 좀 소통을 나누면서 재밌게 그런 방송을 할 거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아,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
광양시 장애복지관에 다니고 있는 이준호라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가 처음이라 어떻게 편집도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고 좀 미흡한 점도 많은데 아직 채널명도 안 정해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지만 한번 해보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쁘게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복지관에 다니는 박은민입니다. 복지관에서 프로그램을 하다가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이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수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유, 유튜브를 배우면서 편집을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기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